아모르 파티.
아모르 파티요?
<laughs> 아모르 파티 어때요? 아모르 파티.
아모르 파티.
어.
오.
아니 제가 이걸 라디오에서 이제 그냥 네, 아모르 파티 나오실 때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뭐 아무거나 착용하시고 뭐 소품 활용하시고 뭐 노시면 돼요 이래가지고 너무 낯가렸잖아요.
네. 네?
그날 알죠? 얼굴 빨개진 날 나 처음으로. 그래가지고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제가 낯가려서 그냥 춤을 이렇게 췄었는데 네,
아모르 파티로.
아모르 파티로.
그거를 갖다가 이제 팬분들이 낯을 하나도 안 가린다. 근데 그거 저 낯 가린 거거든요.
음.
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. 나이는 숫자, 마음이 진짜, 가슴이 뛰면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. 왔다 간 한 번의 인생아, 연애는 필수, 결혼은 선택. 파티, 아모르 파티,
나 너무 낯 가려서 주머니에 손 꽂고 있는 거거든요.
음, 부, 부끄러워서, 부끄러워서.
<laughs> 네.
아, 부끄러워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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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<laughs>
아모르 파티,
잠깐만. 뭐야, 이거.
아모르 파티.
에이.